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십이 장, 찬송가 이백십이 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찬송가 이백십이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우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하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과 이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일 절과 이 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백이십칠 편을 살필 때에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 되시고 또한 인간을 창조하실 때부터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하셨던 것처럼 이미 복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그 복된 삶을 누리며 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인생이 복되지 못할까요? 왜 사람들이 나는 정말 복 있는 사람이다라는 사실들을 잘 인지하지 못한 채 아, 그냥 복 좀 받았으면 좋겠다, 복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과 기대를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걸까요? 어, 우리는 여기에서 뭔가 하나님께서 흘려보내신 그 복을 받아 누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은 뭔가 꽉 막힌 하수구 마냥 뭔가가 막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문제를 발견해야 되고 그 문제를 해결할 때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다 라는 고백을 하면서 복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것이죠. 본문의 말씀에 보면 복이 되는 것을 무엇이라 말하고 있습니까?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살 때에 복 있는 삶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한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경외한다라는 말은 뭐 해석하기에 나름이겠지만 하나님의 존재를 늘 우리가 인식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계신다라는 그 사실들을 항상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생사화복을 주관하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사화복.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기도 하고 화를 주시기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화보다는 복을 소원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복을 구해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가요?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 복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조금 잘못된 그러한 생각이고 신앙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복은 간절히 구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어, 앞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복되게 창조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이 될지니라 말씀하시기도 했고 우리를 이미 복되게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그래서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경외함입니다. 경외함. 하나님을 경외하면 인간의 모든 삶이 복으로 바뀌게 됩니다. 모든 것이 형통하면 형통하고 잘 되는 것도 복이지 않습니까? 강건한 것도 복입니다. 반대로 형통하지 않을 때, 병들었을 때, 건강을 잃었을 때, 그때도 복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 때에 병들어도 실패해도 형통하지 못해도 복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병들어도 복이 된다. 실패해도 복이 된다. 형통하지 않고 몸은 병들었는데 그것을 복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정신이 어떻게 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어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 사람 좀 이상하다. 좀 정신이 어떻게 됐는가 보다. 얼마나 힘들면 저렇게 됐을까? 안타까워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에게서는 그러한 병듦도 형통하지 못하고 실패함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는 그것조차 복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그것이 어떻게 복이 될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의 삶이 형통하고 잘 풀려서 하는 일마다 성공했다라고 한번 가정해 보죠. 그것이 우리가 바라는 복이라면 아마 그렇게 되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십시다. 모든 것이 잘 되었어요. 어, 그러면 모든 일이 다 형통해서 성공하고 그랬다라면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을 것 같습니까? 하나님을 잘 섬길 것 같아요? 어떨 것 같습니까?
뭐 잘 섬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잘 섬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사람은 철저하게 신앙의 훈련이 된 사람입니다. 음, 보통은 형통함으로 하나님과 멀어지기가 더 쉽습니다. 물질이 풍족하니 써야 하지 않겠어요? 그죠? 물질이 있어야 하니 써야 합니다. 예배할 시간에 돈 쓰려 다닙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될 시간에 어, 즐거움을 누리려고 돕니다. 돈을 사용해도 잘 사용하면 잘 사용하면 어, 됩니다. 잘 사용해야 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돌아보지 않고 오직 자신의 즐거움과 유익만을 위해 사용합니다. 이것이 여러분 바른 삶일까요? 하나님이 주신 형통과 어떤 성공과 잘 되는 것, 이것을 누렸는데 지금 이 삶이 정말 복 있는 자의 삶이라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세상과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멀어진다면 이것은 복 있는 삶이 아닙니다. 이것은 화 있는 삶입니다. 영원한 멸망에 이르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형통이 좋은 것만 같지만 그것이 우리를 죄악의 삶으로 끌어들이는 유혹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니 믿음 안에 훈련받은 사람이 유혹에서 견디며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설 뿐만 아니라 주신 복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는 사람이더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가보면 어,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어떤 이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또 어떤 이에게는 두 달란트, 어떤 이에게는 한 달란트를 이렇게 주죠. 그 달란트를 받은 종들에게 야, 너희들 이 달란트를 줄 테니까 열심히 일해서 배로 남겨라, 이러한 말 없어요. 다섯 달란트, 달란트라는 이 액수는요, 어마어마한 액수입니다. 그래서 일평생도록 수고해도 이 만질 수 없는 금액이 달란트입니다. 그 금액이 그의 자신에게 주어졌어요. 다섯 달란트나 주어졌어요. 이제 내 수중에 돈이 많아. 내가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할 수 있어 생각하고 살았다면 후에 주인이 왔을 때 무엇을 내보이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주인이 주신 이 다섯 달란트로 정말 누릴 것 다 누리며 살았습니다 라고 내보이시겠습니까? 그랬을 때에 주인으로부터 어떤 말을 들을까요? 그는 열심히 그 다섯 달란트를 가지고 일을 했습니다. 그 일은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임금을 위해서 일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서야 열 달란트를 남겼는데, 이 말은 바꿔 말하면 다섯 달란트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잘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다섯 달란트를 잘 사용했더니 열 달란트를 남긴 것과 같은 삶으로 주인 앞에 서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여러분, 이 비유를 단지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고 해서 열 달란트를 남기는 것이, 저는 그것보다도 지금 이 해석도 묵상하면서 이 해석이 됐어요. 이 다섯 달란트 어마어마한 금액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잘 사용한 것입니다. 주인이 올 때까지. 그랬더니 주님 앞에 내놓은 삶은 열 달란트를 소유한 자의 삶으로 주인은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래, 잘했다, 잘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와 같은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혼자 이렇게 끌어안고, 그것은 가난한 자입니다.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누고 베풀 줄 아는 사람이 부유한 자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건강의 복을 주셨다라고 가정해 보십시다. 건강을 주셨어요. 건강하니까 쉽게 자고하여 먹고 마시고 뭐 바깥으로 돕니다. 건강함으로 영혼은 병들어 버리는 것이죠. 건강하니까. 건강한 몸으로 주를 위해 헌신하며 드려졌던 인생이라면 그만큼 축복받은 인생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건강한 몸으로 자기만은 위한 삶을 살았다라면 그만큼 화될 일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무엇을 보이시겠습니까? 내가 너에게 건강의 복을 주었는데 어떻게 잘했느냐? 보았더니 그저 자기 마음대로 세상 쾌락 누리면서 그냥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 하나님이 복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건강이 오히려 건강하지 않은 것만 못한 것이죠. 부유하지 않은 것만 못한 삶, 건강하지 않은 것만 못한 삶을 살았다라면 그것은 화입니다.
잠언 삼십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보니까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실패했다고 병들었다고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지 않습니다. 그보다 하나님께서 왜 이러한 것을 경험하고 만나게 하신 것일까? 그것을 묻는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조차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죠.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음을 알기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그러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가신 길을 걷는 사람이다. 두 번째는 얘기하는데, 우리가 그 길을 갈 때에 세상이 알 수 없는 놀라운 것들로 하나님은 채워주십니다. 그것이 복 있는 삶입니다. 주님의 길을 가는데 세상이 알 수 없대요. 세상이 알 수 없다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왜 세상이 알 수 없는 것일까요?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바보 같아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다. 어떻게 저런 상황에서 감사할 수 있을까? 어떻게 저런 상황에서 즐거워할 수 있을까? 어떻게 저런 상황에서 평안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 하박국 선지자가 고백하지 않습니까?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소출이 없고 뭐 우리의 양도 없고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나는 나를 구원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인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하겠다라는, 여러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그 사람 바라보면 어떤 마음 들겠어요? 세상 사람들에게는 저 사람이 미쳤구나, 바보구나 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그 구원의 감격과 기쁨과 그 복을 그들은 알지 못하기에 조롱하고 비웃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과 그 귀한 복들로 인하여서 감사와 기쁨이 있고 주님으로 인하여서 즐거워한다라면 그것이 세상 모든 것을 가진 것보다 더 행복한 삶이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바로 그러한 복된 사람으로 불려졌습니다. 이미 우리는 그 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어떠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실지 모르지만 그 모든 여러분들의 걸음 속에는 하나님의 복이 함께할 것입니다. 설령 사람들의 눈에는 좀 그렇게지 않게 보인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복된 길을, 복된 삶을 살고 있음을 잊지 마시고 늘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이 새벽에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신 주님, 하나님 이 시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이 형통한 삶이요, 하나님 복된 삶이요, 하나님 그것을 구하고 있다라면 이제 우리가 기도의 방향을 바꾸어서 하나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삶이 곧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들을 누리는 삶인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멋있는 신앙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늘 언제나 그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으로 주와 함께 걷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우리 교역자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진 사명을 또 감당하게 하시고 또 우리 상봉교회를 섬겨 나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영적인 능력도 좀 부어주시고 말씀을 깨닫는 지혜도 주시고, 그래서 어, 우리 사랑하는 교회를 하나님께서 뜻하신 대로 이끌어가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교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의 종들 또 항존 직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함께 더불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제 수험 시험이 이제 이제 엿새 앞으로 다가왔네요. 어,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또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 주여, 오 주여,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것들, 그 사랑과 은혜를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이